안녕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영양 정보를 전해드리는 백세인생입니다. 오늘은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혈당 관리가 걱정되시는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현미와 보리입니다. 백미 대신 현미나 보리를 섞어 드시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죠. 그리고 고구마. 단맛이 나지만 혈당 지수가 감자보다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께 좋습니다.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백질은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서 중요합니다. 특히 생선, 고등어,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쓰리도 풍부해서 일석이조예요. 두부와 콩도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하루 한 모 정도 드시면 좋아요. 채소 중에서는 양배추와 브로콜리를 추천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거든요. 매 끼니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우세요. 견과류도 빼놓을 수 없죠. 아몬드, 호두 한 줌 정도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단, 염분이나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것을 선택하세요. 음료로는 녹차를 추천합니다. 카테킨 성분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거든요. 하루 둘에서 세 잔 정도가 적당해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적당한 양이 중요해요. 그리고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지키세요. 한 가지 더. 혈당 측정기로 본인에게 맞는 음식을 찾아보세요. 같은 음식이라도 개인차가 있거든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로 건강한 식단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